아름다운 이
안녕하세요. 성지호입니다. 오늘은 저기 위만조선과 직후의 직전을 알아볼 건데요. 자, 보겠습니다. BC 202년 위만 중국에서 고조선으로 왔을 때 당시 고조선 왕은 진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고조선 진왕은 위만을 받아들였는데 위만의 배신으로 진왕은 왕위를 위만에게 빼앗겼습니다. 정확히 BC 194년, BC는 예수가 태어나기 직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태어나기 194년 전이죠. 그리고 여기 이때부터 위만조선이라고 불렀습니다. 참, 여기 위만조선 체크포인트입니다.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근데 진나라와 한나라와 교류하고 또 철기를 받아들였습니다. 이때부터 나라가 업그레이드 되더니 근데 한나라의 침략으로 결국 BC 108년 고조선은 멸망하였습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 다음 2편에서 만나요. 컷.